물에서 건진 아기. 옛날 옛날 애굽이라는 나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손님처럼 들어와 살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가족이 늘고 아이들도 많이 태어났어요. 그 모습을 본 애굽의 왕 바로는 마음이 점점 불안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혹시 전쟁이 나서 우리에게 대항하면 큰일이겠어. 그래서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삼아 아주 힘든 일을 시키기 시작했어요. 흙 이기기, 벽돌 굽기, 농사 등 여러 가지 일들을 시켰지요. 하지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힘들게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줄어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많아졌지요. 그래서 바로왕은 산파들을 불러 명령했어요. 아기가 태어났을 때 딸이면 살려두어라. 하지만 아들이면 반드시 죽여라. 산파들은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 무거웠지요. 하지만 산파들은 왕보다 더 크신 분을 알고 있었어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죠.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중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충만한 사람들이었죠. 우리는 아기를 죽일 수 없어요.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산파들은 아기들을 몰래 살려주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이 더욱 잘 살게 해주셨어요. 그러자 바로는 모든 백성들에게 명령했어요. 여봐라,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어라. 그러던 어느 날 아므람과 요게벳 부부에게 사내 아기가 태어났어요. 엄마 요게벳은 아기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며 말했어요. 여보, 아기가 너무 예뻐요. 이 아기를 어떻게 강에 던질 수 있겠어요? 여보, 나도 그래요. 하지만 들키면 우리 가족 모두 위험해져요. 아기의 엄마 아빠는 고민 끝에 아기를 몰래 숨겨 키우기로 했어요. 하루, 이틀, 어느새 석 달이 지났어요. 그 사이 아기는 자라나 울음소리도 점점 더 커졌지요. 여보, 이제 더는 숨길 수 없어요. 하지만 아기를 그냥 버릴 순 없으니 갈대 상자를 만들어 강에 띄웁시다. 하나님이 이 아기를 지켜주실 거예요.
부부는 갈대 상자를 만들었어요. 물이 새지 않도록 정성껏 역청과 나무진을 칠했지요. 그리고 아기를 조심스럽게 담았어요. 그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기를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띄었어요. 갈대 상자는 둥실둥실 물 위로 떠내려갔지요. 그럼 이 아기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기에게는 미리암이라는 누나가 있었어요. 그 미리암 누나는 아기가 어떻게 되는지 알려고 멀리서 아기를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 갈대 상자가 갈대숲 가까이 갔을 때였어요. 그곳에는 목욕하러 왔던 바로 왕의 딸 공주가 있었어요. 어머, 저게 뭐지? 갈대 상자가 떠내려오고 있구나. 어서 가서 상자를 가져오너라. 시녀들이 상자를 열었어요. 그 순간 아기가 크게 울었어요. 공주는 아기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아, 참 불쌍하구나. 이 아기는 누가 버렸을까? 공주님, 이 아기는 이스라엘 사람의 아기 같아요. 공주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그래도 이 아기는 죄가 없잖아. 내가 이 아기를 키우고 싶구나. 그때 갈대숲에 있던 아기의 누나 미리암이 살며시 와서 말했어요. 공주님, 아기를 키우시려면 젖을 먹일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제가 좋은 유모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그래, 그럼 네가 유모를 데려와 보렴. 미리암은 얼른 가서 엄마 요게벳을 데려왔어요. 엄마는 아무 일도 모르는 것처럼 공주 앞에 섰지요. 유모, 이 아기를 잘 키워주세요. 제가 양육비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자기 아들을 양육비까지 받고 키울 수 있게 되었어요. 엄마 요게벳은 너무나도 기뻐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아기는 다시 자기 엄마 품에서 자랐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궁궐로 들어가 살게 되었지요. 그때 공주가 말했어요. 이 아기는 물에서 건졌으니 이름을 모세라고 하자. 모세는 왕궁에서 자랐지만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어느 날 모세는 힘들게 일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았어요.
내 백성들이 이렇게 고생하는데 나는 여기서 편하게 살고 있구나. 모세의 마음은 점점 자기 백성을 향해 갔어요. 그래서 모세는 왕궁을 떠나 광야로 가게 되었어요. 여러분, 아기 때 물에서 건져진 모세는 나중에 자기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건져내는 사람이 되었어요. 모세는 처음부터 위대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물에서 건져낸 아주 작고 연약한 아기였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사용하셨어요. 결국 하나님께 쓰임받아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 이유는 우리만 잘 살라고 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세요. 물에서 건져진 모세처럼 우리도 하나님 손에 붙들려 다른 사람을 돕고 살리는 자로 살았으면 좋겠어요.